혹시 압수수색 관련해서 국회의장실 뭐 항의 방문이나 이런 계획은 없으신가요?
아직까지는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그러면은 원내행정국이랑 원내실 압수수색은 사무처에서 조율 들어올 허락을 조율 중인 상황.
아직 사실관계 확인을 못 해봤는데 아마 압수수색 영장에 장소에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는 것 같아서 이때까지 이런 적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혹시 대응이나 이런 건?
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예. 지금 회의를 하는 중에 압수수색 관련된 이야기 들었기 때문에 구체적인 대응이라든지 이런 것은 조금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질문 없으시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른 질문이긴 한데 김민수 최고위원 관련해서 당 안팎에서 지금 뭐 해당 행위다, 징계해야 된다 뭐 이런 목소리 나오고 있는데 지도부 혹시 뭐 입장 같은.
예. 그건 당 대변인한테 여쭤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이상입니다.
공개한다 안 한다 이렇게 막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입장.
오늘 법사위 들어가서 이야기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예.